자, 이쯤에서 굉장히 헷갈리기 시작하실 거예요. 그래서 제가 한 번 더 정리를 준비했습니다. 자, 여기 보시면 보시는 것처럼 여러 개의 파일들이 있어요. 이를테면 이미지, 동영상, 문서, 그리고 음악 이런 것들 하나하나가 파일이라고 하는 곳에 저장이 된다는 거죠. 예. 자, 그 다음에 이 폴더라고 하는 게 나오는데 폴더는 다른 말로 디렉토리라고 합니다. 폴더는 뭐냐면, 자, 보시는 것처럼 여러 가지 파일들이 폴더 안에 저장돼서 분류를 하는 거죠. 그런데 그 폴더 안에는 또 다른 폴더가 저장이 될 수도 있어요. 자, 우리 비유를 하자면 집에 보면 수납 박스 있죠? 상자 있잖아요. 그 박스 안에는 여러 가지 물건들이 들어가죠. 그 각각의 물건들이 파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런데 그 수납 박스 안에는 또 다른 수납 박스가 들어갈 수가 있죠. 다른 물건들과 함께요. 그럼 그 박스 안에는 또 다른 물건이 들어가고 또 다른 박스가 들어갈 수가 있는 거죠. 그렇게 생각하시면 이야기가 좀 더 수월하실 겁니다. 자, 그럼 아이콘은 무엇이냐면 아이콘은 파일이나 폴더를 상징하는 이미지입니다. 자, 파일, 폴더 제가 앞에서 설명드렸죠? 그리고 이것들을 상징하는 이미지가 아이콘이라고 제가 정의를 했는데요. 자, 예를 들어보죠. 여기 세 가지 형태의 아이콘이 있어요. 자, 요 위에 있는 거는 이미지에 대한 아이콘이고요. 요 밑에 있는 것은 이 동영상에 대한 아이콘, 밑에, 그 제일 끝에 있는 거는 프로그램에 대한 아이콘입니다. 자, 여기 있는 각각의 아이콘들은 이미지에 조그만 사진을 담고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이 아이콘만 보면 그 파일이, 또 그 이미지가 가리키고 있는 그 파일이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는 어떤 사진인지를 금방 알 수가 있는 거죠. 그 화면을 크게 보지 않고서도요. 동영상도 마찬가지예요. 동영상 안에 있는 특정한 장면을 이렇게 캡처해서 이렇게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동영상을 실행하기 전에 그 동영상이 어떤 내용인지를 미리 알 수 있는 거죠. 자, 프로그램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 프로그램은 여러분이 인터넷을 사용할 때 사용하는 인터넷 익스플로러라고 하는 이 웹브라우저에 대한 프로그램이고요. 요거는 계산할 때 사용하는 거고 요거는 그림을 그릴 때 사용하는 프로그램입니다. 보시는 것처럼 각각의 쓰임에 따라서 이건 좀 덜하지만 계산기나 그립판 같은 경우는 딱 봐도 이게 계산할 때 쓰는 거구나, 이거는 아, 이건 그림 그릴 때 쓰는 거구나 라는 것을 예측하고 짐작할 수가 있다는 거죠. 그것이 바로 아이콘의 역할입니다. 자, 그러면 이 아이콘은 기본적으로 사용법은 똑같습니다. 우리 아이콘 시간에도 배웠고 파일이나 폴더 시간에도 배운 것처럼 이 마우스를 이용해서 드래그하거나 더블 클릭하거나 아니면 오른쪽 클릭하거나 이런 것들로 인해서 아이콘을 움직이고 또 이동시키고 변형시키고 할 수 있는 거 배우셨죠? 사용 방법은 모든 아이콘이 다 똑같습니다. 그런데 그 아이콘이 무엇이냐에 따라서 그 아이콘이 이 음악이냐, 동영상이냐, 또는 프로그램이냐에 따라서 그 아이콘을 더블 클릭하면 실행이 되잖아요. 실행했을 때 뭐 음악 같은 경우는 이 음악 플레이어, 음악을 실행시켜주는 프로그램이 실행이 되면서 그 음악에 해당되는, 그 파일에 해당되는 음악이 재생된다거나 아니면 사진 같은 경우 사진을 더블 클릭하면 그 사진을 볼 수 있는 프로그램이 실행이 되면서 그 프로그램을 통해서 여러분이 더블 클릭한 그 사진을 큰 화면으로 볼 수가 있는 거죠. 또는 프로그램은 프로그램을 더블 클릭했을 때 그 프로그램에 해당되는 파일이 실행이 되는 거기 때문에 실행은 그때그때 다르고요. 우리가 이 이후부터 배울 수업들은 이 각각의 파일 또는 각각의 프로그램에 따라서 사용하는 방법들이 다른데 어떻게 다른지, 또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공부할 겁니다. 아시겠죠?